뭘 받길래 그러냐고요? 이거요. 열 개처받지 않음? 이거 보셈. 개같이 화가 난 보자마자 어? 그러고 사칙연산이니? 응, 사칙연산인데 풀어봐. 푼 다음에 아래 봐봐. 답이 없잖아. 십오 도 아니고 삼 도 아니야. 답이 없다고. 답이 없는데 왜 그렇게 개같이 싸우는 거야? 진짜로? 아니, 이런 짤을 올릴 거면은 답이어야 될 거 아니야. 답이 없어. 정답 둘 다 나가. 제발 부탁해. 나 둘 다 꺼져주렴. 야, 내가 이거 보자마자 너무 열받아가지고 둘째한테 보냈어. 같이 열받자고. <laughs> 나 혼자, 나 혼자 빡칠 수 없어서, 나 혼자 빡칠 수 없어서 둘째한테 보냈어. <laughs> 둘째가 나한테, 아니, 너 혼자 열받으면 되지. 왜 나한테까지 이걸 보내가지고 나까지 열받게 만드냐. 내가, 아니, 나 혼자 열받을 순 없잖아. 화가 나는 걸 어떡해. 그것도 보냄. 근데 괜찮아요. 저 그 댓글에 있는 이 짤을 보고 괜찮아졌어요. Real inner peace. 나랑 표정이 너무 똑같아서. 아, 아, 또라이 새끼. 멍청이 새끼들 그러고 있었거든.